안녕하십니까. 합리적인 구매 가이드의 번외편이죠. 제가 독일에 나와 있어서 여행 관련된 팁들도 최대한 여러분한테 나눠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독일에서 5번째로 큰 도시 프랑크푸르트에 나와 있고요. 한국에서 이제 직항이 있는 유일한 그런 도시라고 합니다. 베를린이 수도인데 프랑크푸르트에만 직항이 있다는 건 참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수도가 가장 크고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미국이라든지 호주라든지 이런 독일 같은 경우에는 수도보다는 이제 또 지방 도시가 좀 더 특화된 그런 도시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캐나다도 마찬가지고요. 어쨌거나 좀 프랑크푸르트가 이제 상당히 세련된 모습의 독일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프랑크푸르트의 마인강입니다. 그래서 마치 서울의 한강의 느낌을 주는 듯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강을 따라서 이렇게 조깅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또 볼 수가 있고요. 요트를 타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수상 레포츠 아니면 유람선을 탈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트 장소라든지 아니면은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공 장소로서의 역할을 마치 서울의 한강의 모습처럼 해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약간 좀 한강과 좀 다른 면이 있다면 아무래도 상당히 강이랑 사람 간의 그 거리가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뭔가 한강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터널을 지나가야 되고 약간 복잡하잖아요. 사실 아주 간단하게 강에 접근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마인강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옆에 레일만 하나만 있을 뿐이고 바로 이렇게 강이랑 접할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 상당히 뭐라고 할까요? 자연과 사람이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도시 공간이 조성되어 있다는 점이 상당히 특징인 것 같습니다. 또 마인강에 대해서 느낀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마인강보다도 이제 프랑크푸르트에 대해서 느낀 점이 있다면은 아무래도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그 건물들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높은 건물을 셀 수 있는 게 이제 손꼽을 정도인데, 프랑크푸르트에는 상당히 높은 높이의 건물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고 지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꼭 마치 한국의 서울을 꼭 그 독일에다 옮겨놓은 듯한 그런 느낌도 지울 수가 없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합리적인 구매 가이드인데 제가 독일에 나와 있는 관계로 여행 팁 같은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런 영상 블로그 만들고 있고요. 아무쪼록 이제 여행하시기 전이라든지 아니면은 독일에 오시기 전에 약간 네, 독일의 분위기를 좀 느끼고 싶다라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계속 이런 그 물건을 싸게 구입하는 관련된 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행에 관련된 팁 같은 거 많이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네, 마음에 드시면은 계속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네, 오늘 안개가 껴서 좀 그런데 좀 날씨가 좋을 때는 상당히 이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죠.